자, 안녕하세요. 창원토익학원 MJ어학원의 MJ 선생님입니다. 자, MJ어학원은 다른 토익학원과 뭐가 다를까? 자, 차별화 1위 저희 창원토익 MJ어학원의 여러 가지 특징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고고! 자, 여러분들, 제가 제 얼굴을 잠깐만 내리도록 할게요. 자, 이제 뭐 타 학원에 대한 어떤 언급은 제가 특별히 드리고 싶지는 않고요. 훌륭한 뭐 선생님들 또 나름의 또 열심히 잘 가르쳐 주시는 학원들 많습니다. 대신에 저희 MJ어학원만의 이런 차별화된 부분들 설명을 드리자면 단순한 점수 보장뿐만 아니라 좀 잘하셨을 때 환급, 또 무료 온라인과 무료 토익 스피킹에 정말 다 드림 이벤트로서 다 드리고 있죠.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그 초중 고급의 어떤 강의를 여러분들 그 인강으로 여러분들의 입맛에 맞게 또 가지고 계신 책을 가지고서도 충분히 수업을 들으시고 공부하실 수 있도록 이런 여러 가지 인강 시스템 MJ 패스를 준비해 놨고요. 사실 저는 이건 자랑할 거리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뭐 토익 만점, 영어 교육, 뭐 13년 경력, YBM 강의, 무수한 선생님들, 우수하고 훌륭한 선생님들 많이 계시죠. 계신데 뭐 그냥 이러하다라고 이야기 드리고 싶습니다. 예, 이고요. 자, 그 다음에 요즘 제가 좀 많이 보여드리고 있죠. 진짜 자필의 레알 후기. 그 다음에 저희 뭐 카톡 이런 성적표 아닙니다. 진짜 공인 성적표로서 여러분들 이 후기들 지금 보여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영상으로도 준비하고 있는데, 자, 제가 그 학원 위치에 선정해서 제일 중요한 건 저는 역세권. <laughs> 자, 우리 버스 정류장에서 내려서 여러분들 30초면 여기 학원 5층까지 오실 수 있습니다. 정말 버스 정류장에서 가깝습니다. 예, 요런 위치적인 부분까지 한번 자랑할 수 있겠고요. 그게 우리 차별화된 점이다 라고 이야기 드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거요. 그 다음에 뭐 역시 뭐 같은 이야기입니다. 이렇게 영어 교육을 위해서 만들어진 사람입니다. 오케이. 당신은 영어 교육하기 위해 태어난 사람, 열심히 영어와 토익을 또 가르쳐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공유의 가치를 실현하고 있다. 여러분들 사실 뭐 이 학원을 운영하는 데 있어서 수익 창출이 목적이 아니다라고 하면 그건 거짓말, 뻥이라고 생각합니다. 대신에 여기에 오신 만큼 여러분들 여러 가지 공유와 여러 가지 가치를 나누고 싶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저희 학원에 지금 2022년 4월 달에 지금 시작을 새롭게 이전을 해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신 인테리어, 뭐 스터디 카페를 따로 가실 필요 없이 이렇게 스터디 카페와 같은 시설, 을 마련해서 여러분들 오신 분들 하루 종일 공부를 하셔도 좋습니다. 그래서 이런 시설이 완비되어 있다는 거고, 그 다음 제가 제일 많이 공들여서 계속 말씀드리는 그 부분이죠. MJ 패스. 자, 여러분들 이러한 인강으로서의 여러 가지 강의가 마련이 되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같이 보실 수 있겠고요. 뭐 같은 이야기입니다. 자, 그러고요. 이렇게 우리 저희 MJ어학원의 여러 가지 특징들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습니다. 자, 반짝반짝 빛나는 창원토익학원 MJ어학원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조금 더 궁금하신 점 있으면 다른 영상들이 있습니다. 그 속에서 여러 가지 이런 특징들을 한번 더 자세히 다룬 적이 있고, 곧 옆버스 정류장에서 얼마나 가까운지에 대한 영상도 한번 준비해 보겠습니다. 오늘 내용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면 직접 전화나 문의를 주셔도 좋겠습니다. 그리고 자유롭게 댓글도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